맑은 날씨에 화창하게 눈뜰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이른 아침 처리할 일들을 수월하게 마무리 지을 수 있어 감사합니다. 하나씩 정리가 되고 새로운 인연들을 맺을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자주 가던 곳에서 새로운 장소를 발견하게 되어 기쁩니다. 감사합니다. 무더위 속에 시원하고 편안한 여유를 누릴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오늘도 꾸준히 데일리 운동을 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일상의 모든 것들에 감사함을 느낄 수 있어 오늘도 감사합니다. 주변 오늘도 함께 소통하는 소중한 분들께 감사를 전합니다. 감사합니다. 여유 있게 편안하게 수월하게 모든 일들이 풀려져 가고 있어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하루를 마무리하며 이백오 일의 감사일기를 쓸 수 있어 정말 감사합니다. 기분 좋게 오늘 저녁도 보낼 수 있어 고맙고 감사합니다.